아직 노지를 나가는 건 덥습니다. 더워서 낮에는 낚시가 거의 불가능하고 자주 오는 저희 미포좌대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와, 역시 더워요. 지금 바람이 일도 안 불어서 덥고 고등어가 낮에 들어온다고 하니까 한번 재미삼아 고등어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낚싯대 옆에. 카씨 <laughs> 물었다 놓네, 물었다 놔. 오케이. 고딩고딩 고등어. 아우, 이거 만지기 싫은데. 오케이. 어우, 지랄 발광. 안녕하세요, 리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많이 못 왔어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번 연도에 많이 못 온 것 같아요. 광어 시즌부터 해서. 그래서 오늘은 좀 장박을 하기 위해서 마음 먹고 들어왔습니다. 뭐 대상어는 뭐냐, 좌대에서 나오는 모든 어종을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히는 건 다 잡는다. 자, 진행시켜. 어, 깜짝이야. 야야, 뭐야 뭐야, 물었어? 아씨, 너는 너는 넣어놓는데, 씨, 너는 물건이래. 이것도, 아이고, 잘가. 이게 살짝 채, 이렇게, 어, 딱 채니까 무네 바로. 와우. 아이고. 자, 넣으면 뭅니다. 넣으면. 으, 전어도 올라오고 있어요. 전어. 아이고, 두 마리. 아이고, 한 마리 떨어졌다. 꿀잼인데 이거? 넣으면 나와? 아이고 씨. 우와. <laughs> 안돼. 씨, 다 떨어졌어. 오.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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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 들어가, 들어가. 아, 자, 준비 완료.
어, 또 왔어.
어디, 어디?
아우, 막 흡입에 뭐 쏙쏙 다 빨아먹어, 이 새끼가. 저 봐, 저, 저.
아, 저 밑에 있구나.
어, 숭어 물었어.
숭어 물었다. 뜰채? 어이구, 어이구. 자, 숭어가 물었어. 그물을 안 하네. 아따. 오케이, 됐어.
아따.
오케이, 됐어.
아따.
아우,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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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어디? 씨, 뜰채, 씨. 원래 망가진 거를 아주 조져놨네.
오, 지금 또 나가려고. 오, 왔다, 왔다. 숭어, 숭어, 숭어. 자, 이씨, 힘으로 하자, 씨. 힘으로 하자. 두 번째 숭어입니다. 자, 계란을 세 개 풀고, 오, 딱 빨리, 빨리, 빨리. 다 익기 전에 세 개, 세 개만 넣읍시다. 살짝 접어주고. 이제 말면 돼요, 그냥. 이 상태로 이제 익었을 때 들어서 이거를 됐다. 헛! 그 요대로 이제 이렇게 썰면 돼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 별거 아닌데 맛있어요. 집에서 해 드셔보셔야 돼요. 어, 얘 입질 온다. 어?
나 봤어.
봤죠, 봤죠? 아우, 씨, 우럭인데 물고 들어갔어. 와, 나왔어. 나 잡았어. 엉덩이 이름 쓸 준비해.
어, 안 돼, 안 돼.
엉덩이 이름 나왔어.
어, 나왔어요?
여기 보이지? 살짝 살짝 보이지?
안 돼.
<laughs>
안 돼.
에럭이었어, 결국엔.
어, 대박인데?
자, 어, 꼴뚜기 바로 회수했어요. 에럭. 어, 이십삼 이상만 돼도 우럭들 입질 이렇게 안 해요. 한 번에 훅 가져가요.
확 들어가죠.
예.
그냥 훅 가져가죠.
얘네들은 지금 보면 짜잘하잖아. 물었네, 이거. 물었어. 아까 걘가? 오라? 오라, 오라, 오.
Rockfish, rockfish.
아, Rockfish.
일, 일본어로, 일본어로 rockfish가 뭐야?
오, 오. Rockfish.
아, 그 rockfish 하면 어차피 알아듣지 않나? 나도 알아듣.
저란. 저란, 저란.
Korean rockfish.
자, 두 번째 에럭.
어우, 오, 오,
이게 내가 지금 뻥 차는 거야?
오, 오, 오. 일단은 두께는 두꺼워 보이는데? 야, 힘 좋네.
육자다, 육자.
육자요?
육자다.
어머, 팔자 아니죠? 거짓부렁.
맞죠? 낚시꾼은 이래서 한 이십 센티미터는 속인다.
이십 센티미터는 속이는 게 맞다.
어, 근데 여기서 보면은 작은 고기랑 큰 고기랑 사이즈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 것 같네.
와.
빵 차이가 엄청 나는 것 같아, 여기서 봐도.
어. 별로 어떻게 보면 길이 차이는 얼마 안 나는 건데 빵 차이가 어우, 머리부터가 틀려. 머리부터가. 어, 입질이다. 입질 왔네요.
오, 오,
자, 이것도 에러. 어, 야, 뭐야?
확실해요?
뭐야, 뭐야?
아닌 것 같은데?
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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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오케이, 사이즈 된다. 어, 이거 우럭 같은 우럭이다.
오,
야, 너 좀 나와봐. 오이씨, 이거 좀 우럭 같네. 오이, 우럭이다, 우럭. 진짜 우럭. 야, 그래, 요런 거 하나 해줘야지. 자, 우럭.
와, 다 끓이네.
야. 자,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했더니 우럭 한 마리 나와주네. 자, 요런 거 한 두 마리만 더 나오면 회 떠먹을 수 있어요. 어, 나도 하나 왔나 보다. 이거 조금 무게가 틀린데? 아니면 말고. 자, 지금 좌대 앞에 가서 잠깐 했어요, 잠깐. 어우, 날씨가 아직도 너무 뜨거워요. 자, 일단 쭈꾸미는 나오고 있는데 너무 뜨거워서 낚시를 오래 못했어. 아, 한 1시간? 한 시간 더 땡볕에서 좀 하다가 요만큼 나오네요, 일단. 이 내포항 쪽에 지금 쭈꾸미 전쟁, 요즘 서해 전쟁인 거 아시죠? 그리고 요번 주말에 조금 때 오면은 아마 그때가 피크지 않을까. 지금 너무 더워서 햇빛이 너무 세서 카메라도 그냥 꺼질 지경이에요. 아직까지는 덥네요, 낮 시간은. 쭈꾸미 배 타시는 분들이나 쭈꾸미 나오시는 분들은 와, 준비를 잘 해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너무 뜨거워요. 아, 저도 일단 쉬어야 돼, 쉬어야 돼. 낮에 낚시 불가능. 자, 대사리 떼기도 하고, 예, 백중사리라고 하죠. 일단 수위도 많이 높고 물도 굉장히 빨랐습니다, 이틀 동안. 근데 지금 어제부터 조금 수위가 내려가고 조류가 좀 죽는 상황이에요. 하루하루 물때가 좀 좋아지고 뭐 물색도 좀 좋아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 일차 밤입니다. 일단 오늘은 로드 세 대 딱 펼쳐놓고, 그리고 풀치나 다른 어종들이 들어오면 채비 싹싹싹 바꿔가지고 어, 풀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기적이 한 바퀴 반인가? 입질 계속 와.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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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대기, 대기.
아이씨. 야, 너무 오징어 끄트리만 무는 거 아니냐 너? 씨, 너무한다. 어이, 걸었다. 에럭이야, 에럭. 아이, 무게감이 없는데?
안녕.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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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준비.
아씨, 걸었는데? 물고 들어갔어. 이거 사이즈 좀 되는데? 아, 요번에 큰 거였는데. 완전 까비. 어, 잠깐만, 잠깐만, 다시 온다. 잠깐만. 다른, 다른 낚싯대 넣으니까 다시 와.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아, 요번에 못 도망가지. 내가 낚싯대 들고 있었는데. 자, 고등학생이다, 고등학생. 고등학생 우럭. 아까도 너였니? 네.
보여요?
네.
저 어머 떠 있는 거에 고기들이 막 놀고 있어, 지들끼리.
어, 갈치 왔어. 풀치 왔어, 풀치. 어, 씨, 방금 뭐였지? 오케이, 삼치 왔어. 자, 왔어. 요, 요게, 요게 삼치라고 하는 건데, 어, 뭐 이런 거, 느문 나오는 거 잘 안 보인다. 오케이, 왔어. 저 한 마리 정도 크기면 혼자서 밥 먹을 때 딱 한 마리 구우면 딱 좋은 사이즈. 삼치 여기서 좌대에서 할 때는 미끼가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어피 바늘. 어, 이게 어피 바늘이라고 해서 반짝이는 바늘이 있어. 이렇게 보이나? 이게 삼치들이 빨리 움직이는 거에 반응을 해요. 어, 그래서 좀 무거운 봉투를 달아서 수직으로 이 채비를 빨리 내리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삼치들이 뭐가 움직이니까 이 어피 바늘을 반짝이는 걸 무는 거지. 그 원리예요. 다시 나는 이제 낚으러. 오케이. 우후. 지금 삼치가 밑에 있습니다. 밑에. 사이즈 좋은 게 하나 올라왔어요.
잡았어요?
<laughs> 꼴뚜기 십이 형제.
어, 뭐야? 헐. <laughs> 나 그 라면 뚜껑 아니에요?
어, 맞아요.
<laughs> 못 살겠다.
싱싱한 꼴뚜기. 지금 제가 기다리던 풀치도 들어왔어요. 풀치. 화면 잘 보세요. 또 풀치 채비하고 있어요. 오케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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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야야야. 야, 아이씨.
오케이, 히트. 오, 야, 맞다. 물었나? 아이, 물었네. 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아이야, 줄 다 꼬놓으면 어떡하냐. 아이씨.
잡았다. 와! 잡았습니다. 짠, 붕어, 붕어, 붕어. 잡았어요. 잡았다고. 잡았잖아.
아이, 물었다. 아. 삼치. 자, 한 바구니 만 원. 우리 삼치 형들은 간단하지. 한 개. 자, 열한 마리 손질 끝. 자, 마리수는 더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굵은 소금을. 자, 이렇게 해서 비닐팩에다가 하나씩 담아서, 그리고 소금은 여기 오시면 이렇게 통에 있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금 한 번 더. 오케이, 완료. 아유, 왔네. 왔어요, 왔어. 아유, 떨어졌나? 아, 있다, 있다, 있다. 삼치 한 마리 추가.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아이, 또 삼치 줄 걸었네. 일단 꺼집어냅시다. 어휴, 한 마리 추가. 물었다. 오케이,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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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어우, 이게 뭐냐. 아유, 두 마리였었구나. 자, 일단 안 나올 때까지 계속 해보게요. 마리수 얼마나 채우나 보자. 물었네. 자, 히트. 어이, 히트, 히트, 히트. 자, 자, 히트.
어휴, 야야야, 힘쓰지 마, 힘쓰지 마. 이렇게. 아이, 떨어졌다. 힘이 대단해요. 물었다. 히트 히트 히트. 오케이, 히트. 어휴, 얘 꼬리가 걸렸네. 요거 히트 히트. 어휴, 내려가자마자. 자, 그리고 아까 손질을 했었죠. 열한 마리 소금까지 해서 요 열한 마리. 그리고 또 그 손질을 한 후에 또 잠깐 던져서 잡았던 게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마리 정도 채웠네요. 아, 두 마리만 딱 더 잡았으면 이십 마리인데 까비. 자, 일요일부터 목요일 아침까지 지금 제가 자주 오는 안면도 내포항에 있는 미포좌대에서 한번 낚시를 해봤습니다. 요즘 시즌이 한참 쭈꾸미 시즌인 건 맞습니다. 그래도 또 쭈꾸미 이외에 또 다른 낚시에서는 뭐가 나오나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랜 시간 좌대에 좀 머물면서 이런저런 낚시를 해봤습니다. 원래는 풀치를 좀 기다리면서 낚시를 하려고 왔는데 결과적으로는 삼치들이 좀 들어와 줬어요. 지금 한참 느나느나 하다가 해가 딱 뜨기 시작하니까 반응이 없네요. 아, 우럭들도 일단 입질이 간간히 해주고 있습니다. 어초 쪽에 집어 넣으면. 그래서 지금 애럭들이 좀 많은 편이긴 해요. 어, 근데 이제 아마 이 물이 좀 죽고 물이 들어오고 나가면서 큰 우럭들이 이제 이 내포항 쪽으로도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은 좀 기억을 하셨다가 어, 여기 미포좌대 한 번씩 들려주시면 어, 아마 즐거운 낚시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일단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ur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